도우인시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도우인시스 오늘 신규 상장이 된 아주 따끈따끈한 종목이다라고 하겠는데요. 어, 공모가가 삼만 이천 원이었었죠. 어, 일단 장 초반 한때 오만 구천 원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만은 이로 계속해서 출회되는 매물로 인해서 어, 탄력이 급격하게 둔화되고도 있습니다. 이 시간 현재는 삼십삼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캔들 모습을 보게 되면은 윗꼬리가 달린 장대 음봉이 현재까지 만들어지고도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일단 뭐 동사에게는 그 어, 폴더블 스마트폰에 적용이 되는, 어, 일단 유티지를 주력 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다. 따라서 일단 flexible 디스플레이 패널에 상용이 되는 기능성 유리를 제조 판매를 하고 있는데, 어, flexible 디스플레이와 폴더블 폰 테마주로 분류가 되고 있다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최근에 삼성전자의 신형 폴더블 모델의 사전 판매가 아주 흥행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나름대로 동사에 있어서 모멘텀으로 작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상장 첫날이기 때문에 현재 전강 후약 패턴을 보여주면서 장대 음봉이 나타나고 있는데, 어, 일단 단기적인 매물 소화 이후에 또다시 한 번 더 재상승을 시도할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충분히 갖추고 있는 종목이 되겠다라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초반 고가에 매도하지 못했던 분, 분들 앞으로 대응 전략들 어떻게 가져가야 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 점검을 해드리고 대응 전략까지 명쾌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구독과 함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시청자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바로 시초가방을 운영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동안 김사부가 각종 증권경제방송에서 계속해서 최우수 전문가로, 어, 선정이 되어 왔었는데 이는 무엇보다도 탁월한 종목 발굴 능력이 뒷받침이 됐기 때문이죠. 이런 것들을 그대로 현재 시초가방에 적용을 시켜드리기 때문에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수익들이 어마무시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같이 시장에 출렁거리는 상태에서도 큰 폭의 수익들을 챙겨드리고 있는데 상한가 종목까지도 일단, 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일단, 어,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이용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시초가방에 대해서 잠시 한번 살펴보고 도우인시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김사부의 시초가방은 하루 딱 세 종목 이내에서만 소개를 드리는데요. 추천 당일의 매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바로바로 승부라는 재미를 느낄 수가 있겠죠. 일단 실전 매매 최적화되어 있는 종목, 아, 어, 것인데, 어, 이번 주 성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날 칠월 이십일일이었죠. 삼아알미늄과 새빗켐 두 종목을 소개를 드렸는데, 최근에 리튬 가격 급등에 대한 단기 모멘텀들로 이런, 어, 낙폭 과대 종목들을 선정을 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어, 새빗켐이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이니까 이만 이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안내를 드렸고, 삼아알미늄은 매수가 대비 십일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이익을 챙기자로 말씀을 드렸는데, 두 종목의 수익률 평균 값이 십삼 퍼센트 정도가 되죠. 그래서 천만 원 투자를 했다라면은 하루에 백삼십만 원 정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 이십일에는 현대힘스와 뉴엔에이아이를 소개를 드렸는데, 현대힘스는 그 지분 매각이 추진 중에 있기 때문에 엠앤에이 관련주다고 볼 수가 있겠고, 뉴엔에이아이도 신규 상장 종목으로서 단기 충격 이후에 반등 타이밍이 왔기 때문에 타점을 잡아드렸었죠. 현대힘스가 매수가 대비 팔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이기 때문에 이만 이천삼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는 말씀을 드렸고, 뉴엔에이아이는 매수가 대비 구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이니까 사만 삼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평균 수익률이 팔 점 오 퍼센트, 그래서 팔십오만 원 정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아, 일단 관세와 관련한 종목들을 해드렸죠. 미트박스라든가 하이스틸을 해드렸는데, 아, 미트박스가 역시 그 칠 퍼센트 정도 매수가 대비 수익 중이니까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고, 하이스틸은 매수가 대비 십팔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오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했었는데, 일단 하이스틸 같은 경우 뭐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렸던 거 보이시죠? 보시, 아, 일단 차트를 보면 눌림목 조정을 거친 이후에 일단 아, 이십일선과 이격 조절이 마무리가 되면서 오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이 시간 현재 상한가까지 진입을 하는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평균 수익률, 아, 일단 그 두 종목 수익률이 십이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발생을 해서 백이십오만 원 정도 어, 일단 챙길 수가 있었다라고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을 타점을 잡아서 공략을 해드리기 때문에 바로바로 수익 행진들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어, 따라서 최소 한 달에 수익률을 백 퍼센트 이상을 보고 일단 그 목표를 하면서 대응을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한 두 주, 이 주에서, 어, 일단 세 주, 셋째 주 되기 전에 목표들을 조기에 달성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다이내믹하게 수익률 행진해보고 싶다. 아, 일단 재미나게 바로바로 승부를 보고 싶다. 아, 이런 분들의 경우는 상단에 아, 번호 있죠. 공일공에 팔삼이구에 구육공구로 지금 바로 김싸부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일단 이, 삼 초밖에 걸리지 않아요. 어, 김싸부라고 문자 주시면 무료로 함께 하시면서 계좌를 크게 불려갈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도우인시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텐데, 구독과 함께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이 도우인시스에 대해서 뭐 생소한 종목이죠. 그래서 이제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 지난 이천십구 년도에 일단 세계 최초로 폴더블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초박형 강화유리, 즉 유티지를 일단 출시를 했었죠. 당시에 삼성전자의 그 Z폴드 스마트폰이라든가 구글 등의 이를 단독 공급을 하기로 했었는데, 유지티의 경우에 스마트폰이라든가 디스플레이를 덮는 얇은 투명 소재로 여러 형태로 변형할 수 있기 때문에 폴더블 폰 등에서 수요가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폴더블 테마주로 편성을 해볼 수도 있다라고 하겠는데요. 어, 삼성 디스플레이를 비롯해서 글로벌 세트 기업들을 고객사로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국내 본사라든가 베트남 법인을 기반으로 해서 월 기준에서 백팔십일만 장 이상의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고, 신규 진입이 어려운 독점적인 공급 구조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글로벌 폴더블 디바이스 시장의 핵심 공급사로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동사의 경우에 이제 의무 보유 확약 신청이 삼 점 오팔 퍼센트 정도로 평균보다도 상당히 낮았습니다만은 배정이 평균보다도 조금 더 마-, 일단 많이 배정이 돼서 최종 의무 보유 확약 배정 비율은 두 자리 숫자인 십삼 점 육오 퍼센트를 기록을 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상장일 당시에 최종 유통 가능 주식수가 이백칠십일만여 주 정도가 되는데요. 일단 평균보다도 좀 규모가 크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일단 상장일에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 비율이 매우 높은 오십사 퍼센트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점들도 역시 오늘 상승을 가로막는, 탄력적인 상승을 가로막는 그런 걸림돌로 작용이 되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일단 동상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폴더블 폰과 관련해서 주목이 되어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그 삼성의 경우는 지난 오월달 새로운 폴더블 폰인 갤럭시 Z 폴드 세븐 그리고, 어, 플립 세븐을 정식 출시하고 지금까지 국내 사전 판매를 진행을 했었는데, 일단 사전 판매에서 아주 흥행을 보여줬던 것으로도 알려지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그 원래 플립이 폴드보다도 더 많이 팔렸는데 이번 새로운 시리즈의 판매 비중은 폴드가 처음으로 플립 비중을 넘어섰다고 하죠. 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해서 일단 수혜를 한 번쯤 기대해 볼 수가 있지 않겠는가라고 판단됩니다. 기존 주주와 상장일의 유통 물량이 다소 좀 부담스러웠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오늘, 어, 탄력을 가로막는 그런 요인들로 작용을 했죠. 하지만 일단 하루 정도 조정을 추가적으로 받는다면 사만 원대 이하에서는 또다시 메리트가 나올 수 있다. 삼만 오천 원에서 공모가 삼만 이천 원인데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대에서는 또다시 일단 매수에 진입할 수 있는 타이밍을 줄 것이다라고 보여지고도 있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거래량이 되겠습니다. 현재 오 분봉입니다만은 아직까지 이제 거래량이 좀 많이 수반이 되지는 않고 있죠. 하지만 오 분봉 기준으로 해서 일단 한 사오십만 주씩, 오십만 주 정도씩 거래가 수반이 된다면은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서 또다시 재상승을 할 수 있는 발판들을 구축할 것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상장 첫날에 오만 오천 원대 이상에서 매도를 하지 못했던 분들, 어, 일단 쫓아가면서까지 추격 매도에 나설 필요까지는 없지 않겠는가 보여집니다. 하루 정도 더 조정을 받으면 오히려 평균 단가를 낮춰서 진입을 할 경우에 어, 또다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가 되겠는데, 앞에서 언급을 해드렸었죠. 이 거래량 추이 잘 보셔야 되겠다. 지금 현재 거래량 오 분 거래량 밋밋하죠. 거래량이 수반이 되기 시작을 하면 이제 상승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이제 삼만 오천에서 사만 원대 구간에서 이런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거래량 추이를 잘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와 함께 이제 본격적인 상승세로 회복이 되면은 다시 한번 일 차적으로 오만 오천에서 육만 원까지 상승할 수 있는 기본적인 저력을 갖추고 있고, 이후에 이제 손바뀜 현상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면은 추가적인 슈팅도 나올 수도 있다라고도 판단이 됩니다. 따라서 일단, 어, 현재쯤에서는 그 실시간으로 이런 분석을 해드렸습니다만 실시간 대응이 훨씬 더 중요한 종, 어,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왜냐하면 신규 상장 종목들은 변동성이 아주 강하게 나타납니다. 거기다가 신규 상장이 됐기 때문에 추세라는 것들이 제대로 형성이 되지 않아서요. 그래서 단기적인 추세만 보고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단기 추세상에서 이제 포인트가 나타난 것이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대로 거래량에 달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런 부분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변동성을 잡아드릴 텐데요. 실시간 대응 전략은 김싸부가 이제 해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현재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죠. 이 더보기를 꾹 누르면 김싸부가 링크를 두 개를 올, 어, 링크를 올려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 링크를 누르면 이 같은 양식들이 나옵니다. 여기에다가, 어, 일단 그 도우인시스라고 종목명을 적어주시고, 어, 일단 비중이라든가 이렇게 또는 적어주시면 김싸부가 정확한 실시간으로 타점, 매수, 추가적인 매수에 대한 타점, 그리고 앞으로 상승 시 매도에 대한 타점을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어, 일단 그 시초가방에서 종목 타점을 잡는 거 보셨죠? 이런 정확한 타점을 이용해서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올해 일단 하반기에 이제 변동성이 좀 더 시장도 강해지겠습니다만, 이런 가운데서도, 어, 일단 시드머니를 한 다섯 배 정도 불려가고 싶다. 오백 퍼센트 정도는 일단 계좌를 불려가고 싶다. 이런 열정과 야망이 있는 분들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초가방 매일매일 승부를 한다. 아주 다이내믹하고 짜릿짜릿하게 재미난 승부를 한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월 최소 수익률 백 퍼센트 이상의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뭐 지난주 정도의 조기 달성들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합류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상단의 번호로 지금 김싸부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 합류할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계좌를 두둑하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